자, 우리 가독자님들, 최근에 가수분이 마약 투여를 한 거를 적발했다라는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어, 그때 사용한 마약이 히로뽕, 필로폰이라는 마약이고, 이 마약이 이 정도로 어, 예전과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청정구역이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만연해져 있고 이십 대 이상 분들 그 유흥가나 뭐 클럽 같은 데서 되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들려올 정도로 어, 마약이 만연해져 있는데, 이 마약을 하면 안 된다, 정말 이건 문제가 심하다, 그런 취지로서 제가 내용을 좀 정리해 봤거든요. 요즘 실태와 이런 종류, 그리고 왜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생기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디테일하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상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우리나라는 정말 마약 청정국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들려오는 게 심상치가 않죠. 일단은 결론부터 하지 마세요. 절대로 이거는 미친 짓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진짜 내 몸을 좀먹고 우리 가족을 파멸로 이끄는 길이기 때문에 호기심에라도 한 번이라도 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 마셔요. 어, 일단은 이 마약은 저도 사실 뭐 무경험자고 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책으로 배웠기 때문에 얼마나 해로운지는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마약 패치 같은 것들을 이제 조제하면서 복약 상담을 할 때 그때 이제 봤던 걸 보면은 그냥 막 구역질 하시고 기운 없고 막 그런 걸 봤었는데, 어, 이 자료를 조사하면서 보다 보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 스태프분들이 한번 정리해달라고 해서 정리해봤는데 점점 심각해지고 가슴이 먹먹해지고 막 걱정이 정말 많아졌고, 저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마약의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중요하겠구나를 생각을 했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마약의 종류 간단하게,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하게 요즘에 퍼지고 있는 미국부터 뭐 캐나다, 멕시코 막 쭉쭉 퍼져가지고 우리나라까지 오고 있는 펜타닐이라는 그 합성 마약이 무엇이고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미국과 한국의 어떤 실태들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해결을 위해서는 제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마약류는 이제 천연 마약과 반합성 마약, 그 다음에 합성 마약이 있는데, 천연 마약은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아편, 모르핀, 코데인 이런 것들입니다. 아편에서 나온 거고, 반합성 마약은 몰핀에다가 좀 더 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걸 합성한 거예요. 그리고 합성 마약은 옥시코돈, 뭐 페치딘, 메사돈, 펜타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 마약류로 분류되어 있는 게 이것도 합성 마약인데 필로폰, 히로뽕이라고 불려지는 메스암페타민, 각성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환각 효과가 아주 강력한 엘에스디, 예전에 뭐 치료 목적으로 정신과 치료에 활용했던 그런 마약이고, 미국 쪽에 그 헐리우드 배우들이 많이 쓰다가 막 논란이 되고 있는 엑스타시, 메틸렌 디옥시 메스암페타민이라는 강력한 환각제까지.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요즘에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합성 마약 중에서 펜타닐입니다. 이 펜타닐이 이제 미국에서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우리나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 복용하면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펜타닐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갈게요. 이 합성마약 펜타닐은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얀센 창업자인 폴 얀센이 개발을 했고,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특허가 만료되면서 제네릭이 많이 나왔고, 어, 이 펜타닐 같은 경우는 몰핀보다 효과가 한 백 배 정도 강하다고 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진통 효과를 보여주고, 이렇게 강력한 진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독성도 되게 심합니다. 그리고 이제 흡수가 워낙 잘 돼서 이제 코점막이나 눈점막이나 피부점막 쪽으로 흡수가 잘 되고, 패치나 구강에서 녹여먹는 형태로 있을 정도로 되게 빠르게 흡수가 되는 강력한 작용이 있다는 거죠. 극소량으로 투여만 해도 중독에 이를 정도로 되게 의존성이 높아지는 그 탐닉성을 띠는 그런 마약이고요. 어, 이런 펜타닐류는 보통 용량을 아주 소량, 몇 마이크로그램, 의약품 기준으로 뭐 십이 마이크로그램, 이십오 마이크로그램, 백 마이크로그램이 고용량인데, 이 정도로 아주 소량 영 점 영 몇 밀리그램만 먹어도 강력한 진통 환각작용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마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펜타닐 마약은 엘디 피프티라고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사망할 확률의 그 용량이 이 밀리그램, 아주 요만큼만 먹어도 사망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부작용이 있는 해로운 겁니다. 그래서 의료용 이외에는 절대로 접하지 말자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펜타닐은 병원에서 보통 진통제 통증 조절 목적으로 처방이 나오는 전문 의약품이고요. 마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런 마약류는 진통 효과가 강한 이유가 있죠. 일반적으로 진통제 같은 경우는 콕스라는 그 염증 유발해주는 그 효소를 차단해주고 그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반면에, 이런 마약은 아편 유사 수용체라고 해가지고 신경 전달을 차단하는 수용체가 있거든요. 이 아편 수용체에 직접 같아서 붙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통증 자체를 못 느끼게 하는 거예요. 소염작용이 없고 그냥 통증 자체를 차단하는 게 이런 오피오이드 계열의 진통 효과다. 그런데 이제 이런 마약 진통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용량 조절을 잘 못하게 되면 부작용이 따라오는데, 왜 죽냐? 조금만 먹어도. 그게 이 펜타닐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아편 유사 수용체의 뮤 수용체에 작용하는데 뮤 원, 뮤 투가 있거든요. 원이 진통이고 투가 호흡을 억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산화탄소에 반응을 안 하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몸이 산소가 부족한데도 반응을 안 하고 숨을 잘 안 쉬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량을 높게 복용하시거나 오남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예민하신 분들은 호흡이 억제돼서 죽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기본적인 금단 증상 같은 경우는 한두 번만 사용해도 몸이 막 맞은 것처럼 아프고 막 식은땀 흘리고 막 마약을 안 하면은 막 또 힘든 증상들이 따라오는데, 어, 일반적으로 단기 투여하게 되면은 졸음이나 메스꺼움, 뭐 구역구토, 변비설사 같은 게 발생되고 숨이 조금 차분해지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부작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신신경계에 악영향을 미치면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성격의 변화, 그 마약 중독자가 하는 인터뷰를 봤었는데, 이 마약을 하면은 부모님 폼처럼 따뜻하고 행복한데 마약 환각에서 풀리면서 이 부작용이 생기면은 아버지 주먹으로 맞는 느낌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온몸에 극심한 통증이 생기는데 그런 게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펜타닐 같은 경우는 식약처에서 이런 데 사용해라 라고 가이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 있냐면은 일반적인 마약류로 조절이 안 되는 암 환자 통증, 그리고 뭐 주사제 같은 경우는 뭐 수술할 때 사용하고, 전신 마취했을 때 보조로 사용하고, 개심술을 하거나 복합신경계나 정형외과 큰 수술할 때만 사용해라, 이렇게 가이드가 있을 정도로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거고, 제가 실제로 대학병원에서 이제 근무를 할 때 이렇게 마약이 처방이 나오는데 대부분 뼈가 부러졌는데 수술을 바로 못하는 경우, 이제 어르신들 너무 아프죠. 그럴 때 이제 붙이는 용도나 암 환자분들이 이제 이렇게 입에다 이렇게 돌려서 먹는 사탕, 트로키 형태의 제형을 쓰거나 그랬거든요. 그거 제외하고는 안 썼는데 요즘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미국에서부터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 약물 오남용으로 사망한 케이스가 총 오십만 명이 사망을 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 한 해만 마약으로 인한 사망자가 십만 명이 발생됐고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만 명이 펜타닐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펜타닐 오남용이 심하고, 그리고 미국 내 사망 원인 일 위, 십팔 세에서 사십오 세 기준으로 펜타닐로 인한 사망이 일 위, 이 등이 자살, 삼 위가 코비드, 그다음에 사 위가 자동차 사고. 미국에서 정말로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몰핀류나 이런 오피오이드 계열의 부작용이 계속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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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가 되고 있고, 처음 보고된 거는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부에 퍼듀라는 그 제약회사에서 처방할 수 있는 가이드를 넓혔어요. 일반적인 그냥 허리디스크나 두통에도 처방해서 먹어라. 그래서 사회적으로 마약을 쉽게 권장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자료 찾아보니까 티비 광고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Effects. And so these drugs, which I repeat are our best, strongest pain medications, should be used much more than they are for patients in pain.
티비 광고로 너무 힘들면은 그냥 마약 드시면 안전합니다, 이렇게 광고를 했기 때문에 한 번만 복용해도 중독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환각이나 중독 증세가 심한 마약이기 때문에 이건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남용을 했다는 거죠. 미국은 또 의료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쉽게 병원 치료를 못 받죠. 그러니까 이런 진통제 강한 걸 먹고 뭐 뼈가 부러져도 버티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졌던 거죠. 그러면서 이천 년도 초반부터 사회적 문제가 되면서 이제 중독자가 속출하면서 이제 중독자들이 그때는 이제 외부에 이렇게 펜타닐 제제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헤로인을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헤로인이 비싸거든요. 몰핀에서 추출해야 되니까, 양귀비에서 만들어야 되니까 비싼데, 양귀비 같은 경우 이런 천연 마약들은 특정한 기후 조건이 되고 습도랑 온도를 잘 맞춰줘야 되고 되게 까다롭게 공수가 많이 들어가는데 비해서 이 펜타닐은 아주 간단하게 합성이 됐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원료를 대규모로 저렴하게 만들어내고 그 원료를 멕시코로 수입해서 그 멕시코에서 대규모로 마약을 만들어서 미국과 캐나다로 불법 유통을 대규모로 하면서 이천 년도 초중반부터 이제 마약 중독자가 속출을 했다고 하고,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중국에 강하게 경고를 했을 정도로 이 마약이 미국 내에서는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고, 이게 촉발된 거는 코비드 십구가 퍼지면서 미국에서 이제 코로나로 이제 약간 도덕적 해이가 생기면서, 그리고 의료 서비스가 붕괴되면서 이 마약에 대한 중독이 더 커졌다고 합니다. 이 펜타닐 같은 경우는 길거리에서 그냥 마약을 줘요. 중독시키려고.
다음에 와서 사. 그냥 줄게. 그 정도로 저렴하고 한 번 먹는 비용이 몇천 원밖에 안 한대요. 그래서 몇천 원 먹고 반나절 동안 취해 있고 이걸 반복하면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됐다는 거죠. 제가 충격적이었던 게 그 좀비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 이렇게 웅크리고 가만히 서 있는 사람들이 쫙 있는데 그게 이제 이 펜타닐을 과복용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호흡 중추가 억제되면서 숨을 그나마 쉴 수 있는 자세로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자세라고 합니다. 약에 취해 있는 자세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내에는 이렇게 크게 문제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없었는데 몇 년 전에 그 버닝썬 사태 때 조금 사람들이 인지를 하기 시작했고 재작년 이천이십 년부터 뭔가 하나둘씩 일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이 십 대, 이십 대들이 가장 뭐 선망하는 래퍼들이 있죠. 미국에서 이제 그 래퍼들이 그 마약을 하고 그 펜타닐을 하고 이 마약에 노출되어 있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뭐 노래로도 만들고 이러면서 어 에스엔에스 등에 노출된 십 대에서 이십 대들이 무분별하게 이런 마약에 노출되면서 이 마약을 구해서 대규모로 적발된 케이스가 있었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그 창원의 고등학생 한 사십여 명이 단체로 모여가지고 그 펜타닐 패치로 마약에 취해 있다가 적발된 케이스가 뉴스로 보고될 정도로 이 마약을 어떻게 구했나를 알아보니까 이 펜타닐은 우리나라에서는 의약품이고 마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정형외과 같은 데서 처방을 하거든요. 가서 처방받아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받아가지고 그걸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다면 이런 처방을 어떻게 십 대나 뭐 이십 대 초반에게 쉽게 하냐 마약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의외로 아주 안 해주진 않더라. 이게 뭐 성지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게 정말 문제인 거죠. 약들약. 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이 있을까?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음성적으로 유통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사법당국이 움직이고 그 사람들을 속된 말로 잡아 족치는 게 필요합니다. 강력한 법의 처벌이 수반돼야지 사회적 경종을 울리는 케이스들이 발생되고 유명인들이 마약을 했을 때 다 때려잡는 어떤 사법적인 시스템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좀 강한 처벌과 단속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 분들이 오남용할 수 있는 이런 처방받는 거, 이런 거를 좀 차단시켜야겠죠. 그 방법은 일단 처방 자체가 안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어, 우리나라의 처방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마약을 어디에서 처방받고 지금 처방을 받아서 중복됐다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과거 이력 같은 거를 바로 보여주진 않거든요. 개인정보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식약처에서는 만들었습니다. 마약류 의료 쇼핑 방지 정보망이라고 해서 의사분들이 처방을 할 때 한 번 더 눌러보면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처방받았나를 딱 볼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이용률이 좀 저조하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자료를 보면은 엄청나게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마약류라는 건 마약 플러스 향정신성 의약품까지 포함이니까 수면제, 안정제 다 포함이니까 다 마약은 아닌 건데 아무튼 간에 여기에서 이 투약 이력을 조회한 실적을 보니까 의사분들 사용한 건 얼마 안 되더라고요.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의 안 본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의사분들의 잘못은 아니고 시스템이 있다는 홍보가 덜 이루어진 거, 그리고 뭔가 번거롭겠죠. 그래서 처방할 때 자동으로 뜨게 한다든지 내가 투약 이력이나 처방 이력을 보여줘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겠지만 이런 강력한 마약 같은 거는 조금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학생들에게 이제 자라나는 뭐 중학생, 고등학생들에게 계속적으로 계도를 하는 거죠. 교육을 하고 문제점을 꼭 인식을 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가정에서도 교육을 해야겠죠. 끝으로 몇 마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어, 우리 부모님들 생각해서 그냥 하지 마. 우리 학생들 이십 대 초반, 중반, 그냥 그리고 삼십 대 그냥 쳐다보지도 마세요. 독입니다. 그냥 이거 하는 순간 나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 소중한 인생이 망가지니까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좀 자라나는 아이들, 그리고 우리 이제 사회에 이제 막 진입하는 초년생분들 이런 데 노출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어, 뭔가 좀 노파심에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봤으니까 좀 센 워딩과 좀 자극적일 수 있지만 이런 부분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뭐 호기심은 가질 수가 있지만 그 단 한 번의 호기심이 내 인생을 망칠 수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더 즐거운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걸 찾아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마약 펜타닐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요.